나 오버워치 그거 유튜브 올려야 돼. 편집자님이 지금 영상 없다고 하셔가지고. 편집자님이 진짜 열심히 하시거든. 나 진짜 나는 편집자님이 하시는 말씀 그대로 따를 거야. 난 진짜 편집자님이랑 오래 갔으면 좋겠어. 나 편집자님이랑 실제로 뵙고 싶어. 아, 노래방은 안 가고. 나 씨. <laughs> 맞아. 이거 호그 어딨음? 해줄게. 아이고. 어휴. 튈 수 있나? 저거 힐 못 좀 더 빠져, 더 빠져. 야, 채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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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웠어. 하나, 둘, 셋, 쳐줘. 던져. 나이스.
지금 하나 죽여놨어. 가자.
오케이, 가자, 가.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. 이거 나노 윈스턴 시그마한테 뛰고 시그마 잡자. 누가 재웠어? 이거 앞에 와봐, 앞에.
호그
나이스. 야, 위에 시그마 재워놨어요. 궁 쓴 거.
앞에 몇 개 조심.
나이스.
몇 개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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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뭐 온다.
왜 이러실까? 왜 이러실까? 아유.
왜 안 맞았지?
잘 살아.
아, 쏘리. 이거 안에 들어가서 시그마. 아이고, 까비.
호그 꿀 빠졌다. 호그 꿀 빠졌다.
가자, 가자, 가자.
이거 호그 묶어버렸네? 나쁘지 않아.
힐 밴.
시그마도. 그렇지. 키리팅인데 어떻게 들어간 거야, 일벤이?
위에, 위에, 위에.
몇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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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위에 한조였었어. 나이스, 잡았고. 이거 왼쪽 앞에 막아주실래요?
브리원, 브리원? 오른쪽에 브리원. 자리아님 플레이 한통.
나이스, 뭐야.
아, 뭐야?
근데 사운드가 좀 이상한데?
왜 타요?
힐 밴!
적응성 회로 가동.
국제에서는, 그래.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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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아이고.
야, 비대 좋아서
<clears throat> 나이스. <clears throat>
일로 와야 돼, 일로 와야 돼. 폴링 온다, 폴링 온다.
괜찮아, 괜찮아. 앞에 가자, 가자, 가. Go go, go go, go go. Go.
오래다 시프트 빠져, 오래다 시프트 빠져.
아니, 이거 왜 안 가? 윈스턴, 아니, go.
아, 오래다 피해인데, 씨발.
아, 윈스턴 외국인 같아.
아, 빨리 가야 돼.
묶은 거지?
넌 강해졌다.
아, 다 빠졌다.
아니, 저거 아니, 저거 본거부터. 해, 그 본거부터 부셔.
마트필? 마트컷? 팀버 오라고 지금 권유를 해야 되나?
아, 저 팀버에 없었네. 뭐, 나 혼자 그냥 뻔했구만.
아니, 팀버에 힐러하고 딜러 한 명밖에 없어. <laughs>
아니, 말이 돼? 아, 근데 오버워치 진짜 이거 커뮤니케이션 게임인데 팀보를 안 쳐들어오면 어떻게 이겨?
이제 소통이 필요한데 다들 귀를 닫고 있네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사실 눈도 닫은 게 아닌가? 필이 눈앞에 있는데 뛰질 않는 걸 보면은 눈도 닫은 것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 힐 밴 맞춰서 얘기를 해도 안 뛰길래 뭔가 했지 나도. 아, 얘네 듀오네. 딜러 한 명이랑 탱커 한 명 듀오고. 아니, 와서 편하게 그냥 게임적인 얘기만 하고 딱 게임하고 이기고 딱 가고 가면 되는데 왜
5, 4, 3, 2.
달라지는 게 없다고 느끼면은 뭐 어쩔 수 없지. 이거 앞에 붙어야 돼 이거. 아. 오른쪽 오른쪽 한조. 아니 저거 자리야야 오른쪽.
나 시그마 죽이는 중. 시그마 죽였어.
Nice
야타도 죽여볼게. 야타 죽이는 중. 야타한테 죽을 예정. 살려줘! 나이스.
nice.
아니, 애쉬가 킬 캐치 잘하네.
에이 잘하네.
오리사 필? 오리사 죽일만한데? 에라이? 아, 이게 먹혀?
괜찮을 거야.
개오바다. 아니, 상대 트레랑 교감 나누는 중.
왜 이렇게
오른쪽 2층에 한조.
남은 시간
이런 잘했네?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한조 컷? 오리사도 잡아볼게요. 오리사 필? 아, 바티스트 먼저? 아, 그래, 오리사 먼저? 오케이. 야, 애들이
나이스. 할만해 할만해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아씨 눈으로 누굴 때리고 있는지 보고서 포커싱을 맞.
공격력
젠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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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. 빠!
어디 어디?
Nice.
오케이, 죽였어.
엄살 부리지 마. 남은 시간 30초.
씨발, 눈커싱 나쁘지 않아.
오케이, 음파 나 있는 쪽에 바뀌었고. 필파를 교감 받는 중. 어이구,
치료제 투여했다.
기대 조심.
남은 시간 10초. 적들한테 시간이 없.
펄스, 펄스 조심해, 펄스.
막으면 돼.
들려주실 분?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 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나이스. 나이스. 아, 이기면 다 오케이야.
하, 요즘 애들 너무 공격적이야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공격적이긴 해. 지 할 거 하면 이긴다고 하는데 그럼 듀오한테 저 말을 해야지. 지 할 거 못한.
그니까 듀오가 할 거를 안 하는데.
예.
내가 꿈꿨던 것 네가 더
아, 근데 너무 말투가 이미 공격적인 게 이미 게임 존나 진 거 같아. 아, 이게 진짜 오버워치가 팀게임인 게 이게 딱 맞추면서 같이 들어가야 되거든.
이거 볼필? 넘어갔다.
지 할 거 하면 이기는 게임이 아니긴 해. 그냥 상대가 좀 더 팀적으로 우리보다 더 못할 뿐이라
내가 계속 치료해줄게. 잠들어라.
볼필 볼필? 볼 잡았고. 한조 필인데? 호텔방 안에?
알아. 계속 치료해줄게. 남은 시간 치료를
한조 나왔어.
너무 못해. 나노파라 가야 될 듯?
궁극기가 준비됐다. 돌격하면 바로 치료하지. 이제 괜찮을 거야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아, 까비. 아니, 그걸 걷다 갔어! 아니, 나노파라로 왜 겐지를 노림. 아, 그냥 들어가야지.
에, 달라질 게 없긴 해, 저런 거 보면은. 필. 아, 철 뺐다, 씨발. 아.
아니지.
철 빼.
재웠어, 재웠어. 한쪽 재웠어, 한쪽 재웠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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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뭐야, 깨웠어? 아, 나 죽었다.
네, 잡았어, 잡았어.
힐 계속 줘.
아, 뺐네, 나.
힐, 거점, 거점. 거점, 거점, 거점.
살려. 한잔 좋았어. 디바펑, 디바펑. 파라원. 송하나 진짜 원. 나이스. 얘들아, 바깥쪽으로 나와야 되는데. 아나 쪽으로 한쪽 가요? 나이스, 잘 지었다.
거점 나이스! 아, 씨발, 이걸 이겨! 나!
나이스.
GG, GG. 아, 지는 줄 알았네. 근데.
도망가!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 아, 너무 웃긴데? 아, 난 진짜 게임을 이기면 너무 행복해. 아, 진짜 지면 존나 같고 이기면 진짜 개 행복해. 그 엔돌핀이 그냥 확 이렇게, 어?
제홍이 형 hi?
닥쳐!
아, 오오오오오
아니 제홍이 형 왜 갑자기 주제 파악하고 브리기테하고.
아, 박살이 마이크 박살난 거 쓰지 말라고. 마이크 박살나 했잖아. 여전히 저 새끼 아직도 안 바꿨어?
오버워치가 문제야 이 자식아.
아니, 마이크 이 새끼 박살난 거 봐.
문제가 아니라고.
아니, 난 예전에 차단했는데.
디스코드 멀쩡하다고.
아, 그러니까 차단해야 될 것 같은데 박살나 했잖아.
멀쩡하다고.
예병.